한 번은 사장이 온갖 생색을 내며 성과급 20만 원을 주고는 막상 그녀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들자 다시 뺏어버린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. 내가 듣기에도 그 사장은 진상이었다. 이게 누굴 빙다리 핫바지로 보나? 밥그릇을 놓고 협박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 외에 비굴함까지 강요하는 상사가 아무리 졸렬하다 해도 더 그런 인간들 때문에 삶의 방향을 수정할 필요는 없다. 그 이유로 그만둔다면 그건 자신의 삶에서 그 사람의 영향력을 높이는 일이다. 그럴 만큼 그 사람은 대단한 존재인가? 물론 그들을 용서할 필요도 없고 웃어 보일 필요도 없다. 그럼에도 당신에게 그것이 필요하다면 버티자. 돈 때문에 일하는 건 비굴한 게 아니라 당연한 것이며 버티는 건 부끄러운 것도 비참한 것도 아니다. 다만 그런 인간들보다 자신의 삶이